안녕하세요. 무돌이와무자입니다. 이 시크라멘이 지금도 어, 꽃이 슝슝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진짜 대박입니다. 제가 성공한 아이 이 년째 꽃을 피우고 있답니다. 아, 첫 번째는 꽃을 피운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이제 이번, 이번에 핀, 피어서 두 번째 아이, 두 번째 꽃을 피워주는 아이 시크라멘. 어, 첫 번째는 어, 데리고 와서 꽃을 보고 봄에 분갈이 해주고 어, 그 더운 무더운 여름을 지나고 이제 잘 자리 잡고 커준 아이, 이번에 꽃을 피워준 아이, 이렇게 예쁜 모습이 반가운 소식입니다. 우리 집에. 아우, 이 아이들은 진짜 냄새가 히아신스 엄청 냄새도 좋아. 향, 이 베란다가 향기가 가득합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왔는데 제가 이제 시크라멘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크라멘 씨 열매를 맺고 어, 채취해서 제가 뿌려둔 아이. 어, 이 여름에 제가 이 아이를 아, 아마도 뿌려놓은 것 같아요. 여름에. 그런데 봄인가 여름인가 아, 뿌려놓은 것 같은데 제가 이제 기록을 안 해놔서 어, 확실한 거는 모르지만 아, 봄인가 여름인가 생각이 안 나네. 아, 씨앗을 뿌려놨는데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드디어 어느 순간에 이렇게 한쪽에다 방치해 놓고 어, 이렇게 보았더니 와, 성공입니다. 씨앗 채취해서 제가 이렇게 아, 시크라멘 많은 번식을 했답니다. 와, 신기해라. 이 아이를 크게 키워가지고 또 완전히 이제, 이제 베란다가 이 시크라멘으로 가득 차게끔 어, 잘 키워야 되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이제 저 아이, 어, 아우 신기해. 이 시크라멘. 이 아이, 이 아이 이번에도 어, 이렇게 꽃을 다 보고 난 다음에 씨앗을 어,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인내가 필요하답니다. 씨앗 채취할 때까지. 어, 그리고 예쁜 다육이들 제가 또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아이 버뮤다 제라늄 꽃이 피었습니다. 하나, 둘, 세 개. 이 아이는 이제 꽃망울을 터뜨렸는데 와, 진짜 예쁩니다. 진짜 예쁨.
지금 여섯 개인가? 또 삽목을 해서 적심을 해서 어, 뿌리 내린 아이 지금 자리 잡고 있는데 지금 여섯 분 나눠주려고 어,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 우리 지인님들께 나눔 해주려고 여섯 개 지금 잘 크고 있답니다. 자리 잡고. 이것 좀 보세요. 이 희성이 꽃이 활짝 피어가지고 너무 잔잔한, 너무 예쁩니다. 희성. 이 아이는, 이 아이는 뭐였더라? 칼란디바. 칼란디바가 아직 꽃 피우는 계절이 아닌가? 아직 꽃을 내어주지 않아서 어, 이 아이 진짜 꽃 피면 엄청 예쁜데. 그리고 제가 이제 다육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멀리서 이 다이, 다이 이렇게 사이에 에, 촬영하기가 힘든데 제가 이제 멀리서 이렇게 공간에서 이렇게 단체 샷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콩분들, 어, 밖에는 어우 추워요, 추워. 하얀 서리가 내려, 내렸고, 어, 아이들 우리 무돌이 무자 그 물, 물이 얼었습니다. 금방 물 주고 왔는데. 음, 나의 콩분들 이렇게 예쁘게 어, 잘 지금 크고 있답니다. 어, 물든 모습도 어, 물도 계속 겨울 내내 이렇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색감을. 이 레몬베리는 이렇게 어, 물마름증이 조금 있긴 한데 어, 아직 더 있다 줘도 되고 이렇게 안으로 오므라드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꽃 송이, 송이송이처럼 이렇게 아이들. 오, 이, 어메, 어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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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나 옷에 걸려서 지금, 아, 사고 쳤다. 아, 하고 나 못 살아. 아, 안 부러져야 되는데. 오면 이 사고 쳤습니다. 옷에 걸려가지고. 아, 아, 아무 이상 없네. 무탈하네. 희성금 이렇게 분지분지 해가지고 꽃 피워준 다음에 꽃대 잘라주고 했더니 분지해서 지금 이두, 오, 이두로 나온 애가 하나, 둘, 두 개나 있네. 저 사이, 잎장 사이에서도 나오고 이렇게 분지분지 하는 모습이 이 희성들은 너무 예쁘답니다. 이 화이트 그린이처럼. 그리고 지금 이렇게 물도 들어주고, 제가 이 자리에다가, 아, 이 자리에다가 이렇게 놓았는데 옷에 걸려 가지고 떨어졌습니다. 아, 마사는 속에다 넣어주면 되고. 아, 진짜로 이렇게 베란다가 좁다 보니까 이렇게 사고를 친답니다.
아, 이 아이는 까라솔인데 예, 속파기를 해줘야 될 것 같고, 군생을 만들려면 이것 좀 봐요. 이거 이게 이게 수빙 수빙이었던가? 수빙? 아, 말도 안 나오네. 지금 우리 집 콩분 콩콩이들 찍다가 지금 사고 쳐가지고 제가 어, 아, 우리 집 빵떡이, 이 빵떡이 좀 보세요. 이 물 들어가는 모습. 음, 예쁘다 예뻐. 빵떡이. 이름을 몰라서 제가 그냥 빵떡이로 지었답니다. 아, 라즈아가. 오, 라즈아가도 물 달라고 하네. 물 줘야겠네. 음, 진짜 실물이 예쁜데 이 영상보다도 이 콩콩이들, 나의 자랑거리 콩콩이들. 아유, 진짜 콩콩이들입니다. 이렇게 손에 쥐어지지도 않을 정도로. 아, 이 사치철화 좀 보세요. 진짜로 귀엽습니다. 진짜로 사치철화. 어, 너무 귀여워. 이 콩콩이들. 음, 이 아이 블루 서프라이즈, 아마 이 아이가 블루 서프라이즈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이고 아이고, 이 마사토리. 아우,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이 묵었습니다. 조그만 해도 묵은 아이. 이렇게 작은 콩콩이 분들은, 분들은 음, 그렇게 뭐 분갈이를 신경을 안 써도 된답니다. 저는 이렇게 분갈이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심어주면은 그닥 분갈이를 해주지 않습니다. 제가 뭐 사고치지 않는 이상은. 아우, 라울 좀 보세요. 라울. 이 아이들도 날씨가 따뜻하면 봄부터 어, 노숙생활 한답니다. 밖으로 나가서 삼 계절을. 아, 나 예쁜 콩콩이들입니다. 음. 이, 이 아이 이게 모주입니다. 이게 어, 초콜릿, 초콜릿 구목도 없는 데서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 오래된 묵은 아이. 이 줄기 좀 보세요. 세월의 흔적. 이 아이 입장에서 떼어, 떼어서 이렇게 잎꽂이를 했습니다. 잎꽂이를 했더니 이렇게 잎꽂이도 잘 된답니다. 이렇게 잎꽂이 컵, 컵에다가 구멍도 없는 데다가 이렇게 심어서 잎꽂이 해준 아이. 아이고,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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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이 아메치스 동그리 미인 이것 좀 보세요.
아우, 콩콩이들 자랑거리. 이렇게 콩콩이들을 잘 키우고 있답니다. 저는 항상 이 자리, 겨울 되면은 다른 데 가지 않고 항상 이 자리에서 겨울을 지낸답니다. 겨울을 지내고 이제 따뜻한 봄 되면은 또 밖으로 나가서 다 어, 노숙생활. 이 아이시그린 좀 보세요. 이 아이시그린이 이거는 조금 큰 아이고, 어, 이렇게 한 집에 두 가족이 살고 있는 동민하고 이 아이시그린, 이 짱짱하니 달궈진 모습. 이렇게 오래된 아이, 아우 집으려고 하니까 안 집어지네. 이 아이도 구멍 뚫어서 제가 이렇게 심어준 아이. 어, 너무 예쁘답니다. 너무. 이렇게 어, 작은 분에 심은 아이들은 저는 분갈이를 뭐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닥 뭐 분갈이는 해주지 않습니다. 오래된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작아도 제가 처음부터 이제 어 시작할 때부터 제가 붕, 이렇게 콩콩이들을 시작했답니다. 초보자 생활할 때부터. 음, 콩콩이들보다 이제 더 큰 아이들은 이쪽인데, 작은 분인데, 어, 이 꼬지로 이렇게 키운 아이들. 아메치스 동그리 동그리. 제가 이제 저번에 어, 분갈이 해준 아이들. 문스톤. 나한테는 까탈스러운 아이 문스톤. 첫 물을 주었답니다. 와우, 마디바 좀 봐, 마디바. 작은 분에 이렇게 이 꼬지 아이 마디바가 예쁘게 물들어가는 중입니다. 와, 예쁘다 예뻐. 이렇게 물들어가는 모습 좀 보세요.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 맛에 다육이를 키운답니다. 저는 이 다육이들 죽을 때까지 나이 먹어도 함께 끝까지 간답니다. 다육생활 십 년차, 어, 십 년 차면은 고수, 고수님의 손길을 콩콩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